네, 여기는 의정부시 첫 관문 다락원 마을입니다. 다락원 마을에는 소방도로 없었습니다만은 이제 소방도로를 개설하고 이제 도시가스가 지금 완료 단계에 있습니다. 그래서 도시가스가 완료가 잘 되었는지 한번 둘러보러 왔습니다. 다락원 마을이 많이 변했습니다. 이렇게 이제 도로 개설도 하고요. 이제 도시가스도 개설했으니까 이제 포장만 하면 됩니다. 또 아직도 도로 개설이 아직 미진한 부분이 있어서 도로 개설도 더 추가로 해야 되고요. 지금 도시가스가 지금 완료되는 시점입니다만은 또 도시가스 설치가 잘못됐다는 민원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아침 동네 한 바퀴 돌면서 이 민원 사항이 해결되었는지 둘러보러 왔습니다. 이 가스 누설 경보기 설치를 우리 어르신들 창가에다 설치를 해서 우리 어르신들께서 불편하다고 그래서 이 가스 누설 경보기를 옮겨달라는 민원이 있었습니다. 일단 아직 이걸 건의를 했는데 아직 옮기지 않았네요. 일단 빠른 시일 내에 옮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예, 여기는 다락원입니다. 다락원이 그동안 여러 가지 환경이 열악했습니다만은 지금 하나씩 하나씩 환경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의정부 관문 다락원이 크게 변하고 있습니다. 시민들 여러분께서도 지나가시다가도 한 번씩 둘러보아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락원 마을도 많이 놀러 오십시오. 의정부 첫 관문입니다. 시민 여러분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